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귀 있는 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근데 원문에는 이 귀가 복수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귀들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양 귀를 가지고 그런 뜻입니다. 우리 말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흐른다. 그 말은 듣는 둥 마는 둥, 그저 들어봤댔자 마음에 새김이 없다는 뜻이죠. 그런데 양 귀를 가지고 양쪽 귀를 다 가지고 들으라. 그 말은 중심으로 마음속에서 정말로 무슨 말인지 무슨 뜻인지 그리고 그 말씀대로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라, 그런 뜻이 되어집니다. 복음의 진리에 진지한 호기심을 갖도록 독려하기 위하여서 이 표현을 사용한 것입니다. 귀가 없는 자들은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그러니까 귀가 없는 사람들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기서 귀는 어떤 귀인가? 바로 뒤에 따라 나오는 말씀처럼 천국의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는 귀, 주님이 말씀하시면은 무슨 말씀인지 이해할 수 있는 귀를 가리켜 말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귀를 가지고 살면은 복된 삶을 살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 아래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은 육신의 귀는 있지만은 귀로 듣지 아니하는 자, 그 말이 무슨 말인지를 도무지 알 필요도 없고 알려고도 하지 않고 알지도 못하는 자, 이런 자들은 귀는 있지만은 그 귀가 듣지 못하는 귀이기 때문에 없는 거나 마찬가지가 되어진다는 거죠. 오늘 불행하게도 유대인들의 대부분은 율법과 규례와 규칙을 잘 알면서 그것을 섬긴다고 살았지만은 이 귀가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 예수님이 왜 표적을 나타냈는지, 예수님이 왜 이 말씀을 하셨는지, 예수님이 누구신지 아무리 이야기해봤대자 그들은 육신의 귀로는 듣지만은 더 이상은 알지를 못하고 깨닫지를 못하는 것을 말합니다. 여기에 보니까 귀 있는 자들은 <clears throat> 들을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은 듣고 깨닫는 곧 계시의 수용 능력을 가리켜서 말하는 겁니다. 아무리 말을 해도 알아듣지 못할 때 우리 상스러운 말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하죠. 너 귓구멍이 막혔냐? 그러죠.
말은 했는데 아무리 말해봤자 반응이 없어요. 알아듣지도 못하고 알아듣도 아니하는 그런 사람을 통하여서 우리가 그런 말을 쓴다는 겁니다. 성령을 통하여 진리를 분별하고 진리를 진리로 들을 수 있는 귀, 진리를 수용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귀를 가리켜 말하는 겁니다. 아예 들리지도 않고 귀가 아무리 들어도 무슨 뜻인지를 알지 못하는 귀는 있어봤자 소용이 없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죄송하지만 제 손자들 이야기를 좀 한번 하려고 합니다. 제 손자들이 미국에 둘이가 가 있잖아요. 그런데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에 12월 달에 12월 중순경에 미국으로 갔어요. 그러니까 영어 해봤대자 뭐 영어라면 hello, okay 그런 거나 좀 알아듣겠지 무슨 말을 알겠습니까? 또 해본 적도 없고. 근데 어떻든 12월 중순쯤에 미국에를 가가지고 1월 중순에 초등학교를 들어갔어요. 근데 초등학교를 들어갔는데 이게 또 1학년 2학기로 또 들어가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그 둘째는 아무것도 한글조차도 알지 못하고 영어 한마디도 쓰지 못하고 1학년을 또 딱 들어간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가 생겼는데 뭐냐 하면은 선생님이 우리 반에 아주 골치 아픈 애가 하나 들어온 거예요. 동양애가. 그게 뭐냐면 우리 손자를 두고 하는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아무리 말해도 가만히 앉아있고 다 같이 나가라 그래도 혼자 앉아있고 일어서 그래도 혼자 앉아있고 아무리 물어봐도 대답도 안 하고, 그러니 이게 아, 보통 골치 아픈 놈이 하나 들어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러고 이제 벌은 세우는 거예요. 나와서 손들게 만들고. 그래 얘는 손들고 서 있는 거죠. 그리고 뭐 네가 뭘 잘못했냐 물어봐도 대답도 않고 아무 말도 않고 그냥 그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 생각은 이걸 때리지도 못하고 얼마나 골치 아프겠어요? 근데 다행히 우리나라에서 가서 영어를 잘하는, 어렸을 때부터 영어를 배우고 사는 그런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그분이 선생님을 만나가지고 가운데서 중재를 해줬습니다. 얘가 이렇게 말을 물어봐도 대답지도 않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혼자만 지내고 나가라 그래도 안 나가고, 그것은 무슨 말인지를 전혀 영어를 전혀 못 알아듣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선생님한테 잘 설명을 해주니까 그때야 선생님이 이해를 한 거예요. 설마 그것 말도 잘 못 알아듣겠냐 그렇게 생각했는데 전혀 영어를 못 알아들으니 그때야 선생님이 깨달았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는 잘 좀 케어하고 해서 지금은 좀 잘하는 편에 속해요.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귀는 있어서 듣기는 다 듣는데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나보고 뭐 하란 말인지, 일어서란 말인지, 나가란 말인지, 나오라는 말인지, 대답하라는 말인지를 못 알아듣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천국의 음성은, 천국의 소리는 세상 사람들이 듣기는 듣지만은 무슨 뜻인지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 설교하면 알아듣습니까? 그건 천국 백성인 거예요. 천국의 백성들은 천국의 음성을 알아듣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은 무슨 뜻인지, 왜 이 말씀을 하신지, 왜 이렇게 이때 말씀하는지를 영적으로 깨닫고 그대로 반응을 보이는데, 세상 사람들은 아무리 하나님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이 무슨 말씀인지, 왜 이 말씀을 하는지, 나보고 어떻게 하라고 이 말씀을 하신지를 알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얼마나 감사합니까? 생각해 보니까 제가, 야, 우리 손자가 얼마나 그 어린 것이 스트레스를 받았겠어요. 도대체 무슨 말인지를 전혀 알아듣지 못하고 옆에 있는 아이들이 뭐라고 해도 무슨 말인지를 못 알아들으니까 이게 더군다나 그러니 뭐예요? 이게 골치 아픈 골칫덩어리 학생으로 오해를 받았으니 얼마나 마음이 참 그랬습니까? 오늘 여러분 죄송하지만 교회 나와서 앉아있고 교회는 왔다 갔다 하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의 음성을 알아듣지 못하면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왜 우리가 찬송하고 왜 기도해야 되고 왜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우리가 울어야 되는지 웃어야 되는지 기뻐해야 되는지 그걸 도대체 깨닫지 못한다면은 이 아이와 다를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두가 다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음성, 하늘의 음성을 알아듣고 그 말씀에 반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이 그런 말씀이에요. 도대체 무슨 말인지를 알아듣지 못하니까 알 관심도 없고, 그러니까 뭐예요? 아무리 이야기해봤자 반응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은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 말씀을 알아듣고 캐치하고 그리고 거기에 즉각 하나님 앞에 반응해 드릴 수 있는 좋은 성도, 건강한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진리의 말씀을 듣고도 경시 여기며 믿으려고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노아 시대 때 노아가 120년 동안을 하나님의 말씀을 외쳤지만은 단 한 사람도 그 말의 뜻을 알아듣지 못했어요. 노아와 노아의 8 식구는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음성을 그냥 알아듣고 캐치하고 그때부터 가서 방주를 지은데 전심전력하고 방주를 지었어요.
해는 쨍쨍 뛰고 했지만은 120년 동안을 그 말씀을 지켜갔습니다. 그러나 단 한 사람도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준비한 사람이 없었다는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 시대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돔과 고모라도 우리가 아는 대로 롯이 이 지역이, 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것이다. 그 사위들에게 나와 함께 이곳을 빠져나가자고 말했지만은 그 사위들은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전혀 캐치하지를 못했어요. 도대체 왜 우리 보고 가자 그러냐? 이 좋은 시대, 이 좋은 문화, 이 좋은 문명, 이 살기 좋은 이 소돔과 고모라를 왜 우리가 빠져나가서 그 열악한 소알 땅으로 우리가 가야 되냐? 그래서 성경적으로 표현해서 보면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별 관심 없이 그냥 여겼다는 겁니다. 알아들을 귀가 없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어떻게 알아듣는 것인지 이 롯은 그냥 알아들었지만은 롯의 사위들마저도 알아듣지를 못했다는 겁니다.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세상의 자연을 보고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서 주의 뜻을 깨달아야 되고, 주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에게 어떻게 하라고 이런 사태를 우리에게 주셨는가, 이런 일들을 주셨는가, 이런 말씀을 주셨는가를 캐치할 수 있는 영적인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소아시아의 7교회에 보내진 편지마다 사도 요한은 꼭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들을 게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꼭 아시아의 7교회마다 사도 요한은 꼭 이 말을 다 썼습니다. 에베소 교회부터 시작하여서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피아, 라오디게아 7교회마다 한 교회도 빠짐없이 다 내용은 좀 달랐지만은 마지막 부분에 가서는 교회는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성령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님이 내게 주신 말씀, 성령님이 내게 주신 음성을 깨닫게 되어진다면 우리의 삶은 행복한 삶, 우리의 삶은 존귀하고 복된 삶이 될 수 있지만은 만약에 성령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한다면은 우리 삶은 결코 폐역한 삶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다. 나는 지금 행복하다. 그렇게 말하지만은 실제적으로는 성경은 분명하게 말하죠. 폐역한 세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대는 어떤 세대라고 주님이 말씀하신가? 이걸 우리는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 사람들은 자, 살기 좋은 세상이다. 요즘에 진짜 살기 좋은 세상이다. 문화도 발달했고 문명도 너무 발달했고 얼마나 이게 참 살기 좋은 세상입니까? 이렇게 말하는데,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는데 우리는 누구에게 관심을 가지고 누구의 판단을 따라야 하면은 예수님의 판단을 따라야 돼요. 주님의 판단을 따라야 돼요. 근데 주님은 이 세상을 향하여서 야, 너희들 세상 참 살기 좋은 세상 됐구나. 옛날에는 불편했는데 지금은 너무 살기 좋은 세상 됐구나. 너희들 세상 참 아름다운 세상이 됐구나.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지 않잖아요. 주님은 이렇게 이 세대를 세 가지로 말씀합니다. 우리는 야, 살기 좋고 문화도 발달하고 문명도 발달하고 참 아름다운 것들도 많고 우리는 이렇게 판단하는데 주님은 이 세대를 뭐라고 판단하냐? 세 가지로 성경에 판단하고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 이 세상은 음란한 세대라 그랬어요. 아니 주님 무슨 말씀입니까? 얼마나 살기 좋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아니다. 이 세상은 음란한 세대가 되었다. 근데 실제로 여러분 놀라운 것은 주의 음성을 듣고 그 말을 깨달은 다음에 생각해 보면은 그 말씀이 100% 옳은 말씀이에요. 또한 주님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마태복음 12장 45절에 이 세대를 향하여서 악한 세대라고 주님은 판단을 하셨습니다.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그 주님이 이 세상을 놓고 판단하는 말씀입니다. 또한 주님은 마태복음 17장 17절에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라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그게 주님이 보시는 판단입니다. 누구 판단이 옳겠습니까? 여러분과 저의 판단이 옳습니까? 하나님의 판단이 옳습니까? 누구 판단이 옳아요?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서 세상을 바라봐야 돼요. 듣고 깨닫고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듣지 아니하면은 악한 자입니다. 들어도 깨닫지 아니하면은 강팍한 자라고 말합니다. 들어도 회개하지 아니하면은 결국 심판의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는 자입니다. 악한 자들은 권면을 하면 듣기는 들은데 반응이 삐딱해지는 것이죠. 우리 주님은 이 세대를 그래서 악한 세대라고 정죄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대는 본받을 것이 없기에 본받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우리는 세상을 보면은 이렇습니다. 그 사람의 성품이나 그 사람의 신앙에 따라서 세상을 바라볼 때 악하구나 그렇게 볼 수도 있고, 뭐 괜찮은데 그 정도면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지요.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세상을 보면은 아, 이 세상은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실 세상이 아니구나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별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볼 때는 세상이나 뭐 교회나 뭐 별 특별하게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근데 조금 전에 말씀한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은 이 세상을 바라보시고 이 세상을 뭐라고 평가하셨는가? 악한 세대라고 평가하셨어요. 그리고 행여나 너희들 본받지 말라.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말하지 않습니까? TV나 어디 매스컴에서나 좋지 못한 아이들의 행동이 나올 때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너희들 그런 거 본받지 말라고, 본받지 말라고 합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예수 믿는 믿음의 성도들에게 너희는 절대로 세상 본받지 말라. 왜냐하면 세상은 악한 세대라. 그러니 본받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이 분명코 이 세대를 악하다고 하시는데 굳이 아닌 것처럼 보여지고 선하게 보여지고 살만하게 보여진 것은 누가 실수합니까? 주님이 실수한 것입니까? 내가 실수한 겁니까? 우리가 잘못한 거예요. 실수하는 거예요. 또한 타락한 세대는 악한 세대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범죄한 인간들은 모두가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은 악한 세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떠나면 악한 세대예요. 교회를 떠나고 주님을 떠나고 성경을 떠나면은 악한 세대입니다. 이건 제 말이 아니고 주님의 말입니다. 아니 목사님, 그 교회 다닌 사람만 선하고 교회 안 다닌 사람은 다 악하단 말입니까? 그렇게 말하는지 모르지만 미안하지만은 주님께 물어보세요. 주님은 하나님 떠나서, 우리 인간이 하나님 떠나서 결국 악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악한 세대로 보는 겁니다. 지금 이 시대에 젊은이들이 점점 교회를 떠나가고 있는 것은 이 세대가 점점 악한 세대로 흘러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물론 청년들이 옛날보다도 숫자적으로는 줄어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10년, 20년 전 그럴 때는 교회에서 통성 기도를 하거나 아니면 기도회를 하거나 하면은 청년들이 절반 정도 됐어요. 그냥 청년들이 막 뜨겁게 기도하고, 지금은 거의 다 청년들이, 우리 교회도 기도회를 해도 청년들은 그저 한 사람 있을까 말까 참석을 잘 안 해요. 물론 물어보면은 아이고 목사님 알바해가지고 지금 학교 다니려면 힘들고 어려워요.
옛날에는 더 어려울 때 더 기도하고 더 했어요. 누가 뭐라고 해도 아이고 목사님 지금하고 옛날하고 틀리지 않습니까? 이렇게도 말할 수도 있겠어요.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은 점점 교회를 떠나가고 점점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은 악한 세대라고 주님이 말하고 있는 거예요. 타락한 세대는 누가 뭐래도 악한 세대예요. 지금 이렇게 많은 교인들이 교회에서 빠져나가고 나가고 젊은이들이 교회를 떠나가고 이런 세대는 우리가 다르게 볼 것이 아니라 세대가 점점 점 악해져 가고 있다. 그렇게 평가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주님의 말씀입니다. 또한 회개하지 않는 자들은 악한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죄를 짓지 아니함보다 지은 죄를 회개하지 않는 자를 말하는 겁니다. 지은 죄를 지적하고 책망하면은 회개하지 않고 대적하는 강팍함을 말하는 거죠. 아합이 그랬죠. 아합이 엘리야가 아무리 갔다가 해도 오히려 엘리야를 향하여 나라를 어지럽게 하는 사람이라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덜 악해졌을 때는 죄를 책망하고 지적하면은 부끄러워하고 앞으로 고치겠습니다. 나중에 다시 또 실수하더라도 그렇게 나와야 그게 그래도 정상인데, 그런데 강팍해져 가지고 오히려 더 반감을 가지게 된다는 거죠. 이게 뭐냐면은 악한 세대라는 겁니다. 또한 악한 세대는 오늘 본문을 보니까 불감증 시대가 악한 세대입니다. 이 세대는 무감각의 세대입니다. 내 일이 아니면, 나하고 상관없으면, 나에게 유익이 아니거나 나에게 손해가 아닌 것 같으면은 뭐 그거 될 대로 되라지 하고 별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이게 말하자면은 악한 세대라는 겁니다. 심지어 하나님에 관하여도 무관심하고 교회에도 무관심합니다. 그 시대 때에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볼 때 그 시대 때에 선지자들은 목이 터져라고 하나님 말씀을 외치는 거죠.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해야 된다고 목이 터져라고 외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냐 하면은 전혀 듣지 않는 거예요. 그 말을 영적으로 전혀 들어먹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지자들은 목이 터져라고 외치고, 어떤 선지자들은 옷을 또 회개하도록 옷을 입기도 하고 또 행동을 하고, 그렇게 해도 이스라엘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딱 막혀갖고 듣지 않았어요. 결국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멸망으로 가고 말았다는 거예요.
이 세대는 관심의 대상이 하나님에게서 세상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악한 일을 했냐 선한 일을 했냐 이 말 물어보기 전에 우리는 믿는 사람으로 뭘 평가했냐면은 여러분의 생각과 관심이 하나님 쪽으로, 교회 쪽으로 관심이 더 있냐, 아니면 믿음에 더 관심이 있느냐, 아니면 그런 것은 별로 관심 없고 세상 것으로 관심이 있느냐, 이게 말하자면 중요하다는 거예요. 전에 하나님께 관심이 있던 것이 점점 세상으로 관심이 가는 것, 그것이 타락이고 그것이 악한 세대라는 거예요. 우리는 뭐예요? 사람을 죽이고 사기를 치고 그냥 뭔 성폭행 역사가 이런 잘못이 일어나고 그래야만이 아이고 악하다, 우리는 그렇게 말하지만은 이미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생각이 그렇죠. 그래서 내 이웃에게 네가 나가라 하는 것도 큰 죄가 된다. 그러니까 이미 우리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세상적으로 관심이 있어지는 것은 지금 타락으로 가고 악한 세대로 흘러가고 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판단을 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께 관심 있고 믿음에 관심 있고 나는 말씀에 관심 있고 어디에 가서 무엇을 하고 살든지 간에 하나님 중심, 교회 중심, 성경 중심인가? 아니면은 그런 것 전혀 관계없고 그냥 내가 부자 되고 잘 살고 이런 건데만 관심이 있느냐? 그것은 악한 짓을 하기 이전에 이미 악한 세대로 흘러가고 있다. 그걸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말이에요. 본문 17절에 말씀하잖아요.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악한 세대는 무관심, 무응답, 그게 바로 악한 세대예요. 그들은 정의와 진리의 무관심과 진실을 진실로 받아들이지 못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악한 세대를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비방을 일삼는 자들은 악한 세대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는 피리를 불고 뭐돼도 전혀 반응하지 않으면서 아주 즉각 일어나는 반응이 그냥 아주 즉각 반응이 일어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남을 비방하는 거죠. 오늘 여기에 비방은 무엇입니까? 그들은 요한이 절제하거나 금식하면서 사니까 귀신이 들렸다. 야, 참 요한처럼 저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저렇게 탐 없이 살아야 되겠구나. 그렇게 배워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반대로 귀신 들려서 그런다. 우리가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런 걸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거죠. 누가 잘하면은 잘한 대로 칭찬하고 잘한 걸 배우려고 하고 그래야 되는데, 아이고 자기 좀 있으니까 그러지, 그렇게 그냥 비방하는 거예요. 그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고 악한 세대라는 거예요. 그것을. 오늘 여기에 보니까 그렇잖아요. 요한은 금식하고 요한은 절제하고 사니까 요한이 얼마나 잘 살았습니까? 똑바로. 근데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귀신이 들려서 안 먹고도 산가 보다, 그렇게 비방을 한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예수님과 제자들은 시가 때면은 밥 먹고 또 마시고 이렇게 살아가니까 이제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들은 아까는 요한에게 그랬으면 이번에는 그래 저렇게 살아야지, 사람이 먹을 때 먹고 살아야지, 그렇게 말하는 게 아니가 여기 성경에는 뭐라고 합니까? 먹기를 탐하는 자라. 좋게 보지를 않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교회가 아름답게 보여지기를 바랍니다. 주의 나라가, 주님의 교회가 하는 일이 아름답고 복되게 보여져야 되는 거죠. 여기에 잘못되니까 결국에는 비방을 일삼는 자들이 되고 마는 거예요. 비방은 악한 세대의 모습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입니다. 어지러운 이 세대의 양 귀를 하나님을 향하여, 교회를 향하여 집중하고 그의 소리를 경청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뜻에 즉각 반응해야 한다는 겁니다. 여기에 무감각하고 악한 세대들은 뭐냐면 반응이 없어요. 반응이. 저는 늘 말씀하잖아요. 우리 집 사람한테 내가 자꾸 혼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반응이 없잖아요. 여보 그러면 예, 즉각 대답해야 되는데 즉각 대답 안 하면 나중에 또 삐지기도 하고 또 그래요. 이게 아마 즉각 반응이 있어야 사실은 건강한 거예요. 사람 몸이. 그러니까 참된 영적으로 살아있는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즉각 반응이 있어야 돼요. 기뻐하며 감사하며 즐거워하며 순종하고, 이게 바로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전혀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자녀가 반응이 없습니다. 옆에 앉아 있는데 불러도 반응이 없습니다. 아무리 뭘 해도 전혀 반응이 나타나지 않아요. 얼마나 답답할 일입니까? 교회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하고 교회는 나오는데, 신앙생활하고 교회는 다니는데 아무리 설교하고 아무리 이렇게 하자고 그래도 전혀 반응이 없어요. 특별 새벽 기도하면은 반응이 좀 있어야 되잖아요. 통성기도하면 좀 반응이 있어야 되는데 이래도 반응이 없고 저래도 반응이 없고 어떡하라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여기서 그것을 보고 왜 그러냐 하면은 죄송하지만 악한 세대라고 그래요. 그거 좋지 못한 일이죠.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즉각 반응하여서 기뻐하며 감사하며 애통하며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살아있는 성도, 살아 움직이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의 말씀처럼 이 세대를 바라볼 때에 세상적으로 볼 때는 세상에 문제가 없이 문화와 문명과 과학이 심히 발달했다고 좋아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의 편에서 바라볼 때는 우리 주님은 악한 세대이기 때문에 본받지 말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정말로 우리 성도들이 주님의 말씀에 반응하며 즉각 감사하며 기뻐하며 회개하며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님이 우리를 부르는 그 음성을 듣고 즉각 주님 앞에 순종하여 그 뜻이 무엇인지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는지를 잘 영적으로 캐치하고 순종하고 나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